저희 협회는 그 업체들 모여있는 협회인데요. 업체들끼리 모여 있지만 활동을 개인적으로도 하고 타 협회 뭐 이렇게 활동도 하고, 그래서 우리 협회끼리 할 수 있는 활동을 한번 보여드리자 해서 만들어진 그런 자리입니다. 예. 어, 저희가 계획은 작년 하반기부터 세워서 작품들을 만들고 겨울 동안 내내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시간은 많지 않았지만 자리 그 자리가 만들어지는 시간이 사월 달이 좋아서 저희가 사월 달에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저희 업체 회원들이 업체 대표분들만 모여서 작가 생활도 하시고 강의도 나가시고 뭐 그러신 분들인데요. 이 작품 활동도 또 하시니까 보시면은 아주 굉장히 손이 많이 간 그런 작품들이 있습니다.
총 몇, 몇 점이나 전시가 됐어요?
저희 지금 점수로는 한 백여 점 가까이 지금 모여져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봄으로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거리가 너무 충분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런 기회를 좀 더 만들고 <clears throat> 발전시킬 수 있는 뭐 그런 계기도 좀 만들고 그러고 싶습니다. 예. 그 본래는 옛날에는 공예가 생활 속에만 있었는데 그거 가지고는 지금은 좀 그러니까요. 부족하니까 저희가 보여드리고 작품 같은 그런 공예품도 만들고, 예, 그런 취지입니다. 구체적인 뭐 활동은 지금 잡혀져 있지는 않지만요. 이런 뭐 활동을 함으로 해서 좀 더 활성화가 되고, 그리고 이 시 관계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하는데 많이 알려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보통 이 탱화로만, 벽화로만 남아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입체로 한번 한눈에 볼 수 있게.